오늘 진도 어디까지 해요?
어, 오늘은 한 십이 조까지 해보도록 하죠.
음, 나중에 더 나올 것 같아.
네, 좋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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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니.
더 나오면 하지 말자.
<laughs> 나 완전, 완, 어,
그래놓고 좀 조금만 더 하자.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
십일이다.
이러면서.
완, 완, 완전 거짓말쟁이네요.
그러면서 맨날
나, 어, 자, 볼게요.
합시다.
지금 이게 지금 뭐 할 거냐 하면, 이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다시 이제 반대로 가볼게요.
십이.
어, 다시 또 갑니다.
습관이다.
내가 말하지만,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정확하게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다 배운 거야. 그러니까 중삼 내용을 다 배운 거라니, 진짜로요. 그게 핵심이에요.
말도 안 되는 얘기하지 마요.
아, 진짜. 진짜라니까. 오의 제곱을 했을 때 여러분이 정확하게 어, 제곱해서 윤태영 보세요.
네.
네. 제곱해서 오가 되는 수.
네.
맞죠?
오의 제곱.
x제곱은 오. 오케이? x는 풀마 루트 오. 이렇게 이야기만 할 수 있으면 여러분 다 배운 거예요, 진짜로요. 네.
우와.
중학교 삼 학년 내용을 거의 절반 이상은 한 겁니다. 자, 보세요.
그러군요.
분명히 이야기했지. 오의 제곱근과 뭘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제곱근 오.
그렇죠.
제곱근
제곱근 오를 구분을 해라. 제곱근 오는 영, 제곱근은 영으로 하면 뭐다?
루트.
루트.
루트다. 그래서 이거는 뭐였고? 루트 오였고, 이거는 x제곱이 그치 오기 때문에 어, 잘하고 있습니다.
루트 오. 루트 오. 출마를 하고.
아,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다. 되겠다. 됐어요?
네.
그죠? 네, 아주 좋아요. 그럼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 하면 이제 반대로 갑니다. 여기서 반대로 가보도록 할게요. 얘가 지금 이거의 이 차 방정식의 해가 이거 두 개이기 때문에 이걸 여기 넣게 되면 넣게 되면 넣어볼게요. 내가 넣, 넣게 되면 하면 네가 쏙 하세요. 시작. 넣게 되면
야?
노. 자, 넣게 되면
하지 마요.
<laughs> 어, 이거 윤태이 잘하는데. 자, 윤태이 넣게 되면 아, 잘하고 있습니다.
소.
네, 아, 네, 네. 이거, 이것도 넣고, 이거 넣을 거예요. 반대로 가볼게요. 넣으면 어때요? 루트 오를 뭐 하게 되면, 제곱하게 되면 그 값이 얼마다?
오.
오라는 거죠. 이 말인 거예요.
와.
무슨 말 알겠어? 왜냐면 이거가 이거였으니까 당연히 반대로 이걸 넣으면 제곱하면 뭐가 되는 거죠? 자, 또 뭐야?
우와.
마이너스 루트 오를 뭐 해도 제곱해도 뭐라고 당연히? 이것도 오라는 거죠.
오.
아, 그러면 이 루트 근호라고 하는 거는 제곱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사라진다. 네, 사라진다. 영어로 하면 disappear.
오, disappear.
우와.
아, 눈썹 대마왕. 아, 네. 아, 눈썹 대마왕. 자, 어, 그거 하는 거죠? 그거 지금 이제부터 할까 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자, 일 번. 보세요. 루트 오와 마이너스 루트 오는 누구의 제곱근인 거야?
오.
그렇죠. 오의 제곱근이므로 루트 오를 제곱하면 얼마?
바로요?
오.
그렇죠, 오죠. 마이너스 루트 오를 제곱하면 얼마?
오.
오라는 거죠. 즉, 그렇죠.
바로 밖에 있어.
제곱하면 근호가 이렇게 사라진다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이 번도 다 마찬가지인 거야.
네.
다 사라지게 만들면 돼요. 근호를 다 날리면 돼요. 대신에 세진아 조심해야 될 게 있어. 보세요. 루트 오를 제곱하면 뭐라고요?
오.
오예요. 또 보세요. 마이너스 루트 오를 제곱하면 얼마라고요? 오예요. 근데 마이너스 루트 오의 제곱하면 이건 뭘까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오라는 거죠.
마이너스 오.
이해되십니까? 무슨 말인지? 왜냐면 이거 두 개 차이가 뭐야? 시연아, 이거 두 개 차이는 얘는 음수까지 같이 해서 제곱인 거고 얘는 제곱해서 마이너스 붙인 거고 그 차이가 있다. 그것만 여러분이 잘 구분하시면 돼요. 이건 어때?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루트 오의 제곱은 이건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라는 거죠.
우와.
왜냐하면 이게 뭐기 때문에 오긴 오니까 앞에 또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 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심지 어, 이제 알겠어요.
좀 창문 좀 닫아주실래요? 이상하게 들려요.
미안해, 방귀 꼈어요. 자, <laughs> 자 볼게요. 어, 이제 반대로 반대로 가볼게요. 반대. 이건 어때? 얘를 안에 한번 넣어볼게요. 무슨 말이냐 하면 이렇게 해도 되느냐는 거죠. 이렇게. 자, 열어보세요. 이거 얼마라고요?
오.
이것도 오라는 거예요. 알겠어?
네.
넷.
이렇게 되면 이것도 오가 되는 거예요.
오.
왜 그러냐 하면 이거는 좀, 좀 설명을 좀 해볼게요. 자, 이렇게. 얘는 마이너스 오를 제곱하면 얼마야? 이십오죠?
네.
근데 이십오는 또 뭐야? 오의 제곱이죠?
네.
그러니까 얘는 그냥 오라고 나올 수 있다.
우와.
그러니까 제곱되면 근호가 이렇게 사라진다는 거야. 그런 느낌이 조금 있다. 알겠어? 그런데 항상 근호를 나올 때는 이제 보게 되면 근호를 나올 때는 그 값은 항상 양수로 그래서 나와요. 즉 무슨 말이냐면 이것도 어때? 루트 마이너스 삼의 제곱하잖아요. 이게 얼마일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삼이 나온다.
삼.
양수가 나온다. 양수.
음.
어, 우리 근데 양수 항상 나오는 뭐가 있었어? 양수 항상 나오는 거.
제곱근.
아니, 중학교 일 학년 때 양수가 항상 나오는 거.
절대값.
어, 맞았어요. 오. 그래서 이 루트의 제곱 누구랑 똑같냐면 이 절대값이랑 똑같아요. 오, 잘했어요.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절대값 마이너스 삼 얼마다?
삼.
삼인 거죠. 똑같아요.
이십이 년 가야지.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해볼 수 있겠죠? 네.